안녕하세요. 중국식 전병인 煎饼果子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듀럼밀을 준비해 주시고요. 뜨겁게 펄펄 끓인 물을 부어줍니다. 젓가락으로 저어주신 다음 적당한 농도로 맞춰줍니다. 낫가루가 한 조금만 남을 때까지 이렇게 뜨거운 물을 부어주시면서 조절을 하면 됩니다. 반죽이 지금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잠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두었다가 반죽을 시작합니다. 이때는 손으로 반죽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좀 너무 되다 생각하시면 저처럼 물을 준비하셨다가 조금씩 넣으시며 반죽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원형으로 뭉친 다음 한 삼십 분 정도 휴지를 시켜줄 거예요. 도마나 쟁반에 밀가루를 뿌리고 들러붙지 않게 고루 묻혀준 다음 밀대로 동그랗게 밀어줍니다. 오늘은 반죽을 듀럼밀로 사용했는데요. 또띠아 같은 느낌을 만들어 내고 싶어서 듀럼밀을 사용했습니다. 만약에 밀가루를 사용하실 거면 미리 이스트를 넣고 반죽하셨다가 사용하시는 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야채가 가득 들어간 샌드위치 형태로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좀 크게 원형으로 만들었습니다. 기름을 두르지 않은 예열된 팬에 반죽을 놓고 처음에 열을 고르게 전달하기 위해서 손으로 몇 번 돌려줍니다. 양쪽이 노릇하게 익으면 건져냅니다. 달궈진 팬에 기름을 두르고 계란 두 개를 익혀줍니다. 취향에 따라서 소금을 넣으셔도 됩니다. 지엔빙이 좀 크기가 크기 때문에 저는 뒤집개를 이용해서 계란을 좀 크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잘 익혀진 전병 위에 후루 한 덩이를 넣고 골고루 펴줍니다. 후루는 중국 식료품점에 가시면 어디서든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잘 익혀진 후라이 하나 놓으시고 그 위에 갖은 야채를 올리시면 됩니다. 저는 집에 양배추, 파, 케일, 상추를 넣었습니다. 이 지엔빙 속에 꼭 넣으셨으면 하는 채소는 파랑 상추입니다. 꼭 빠지지 않고 넣어주세요. 자, 완성이 되었습니다. 야채가 가득 들어가 있는 맛있는 煎饼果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정말 맛있으니까 꼭 해보세요.
하은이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우리 하은이가 만든 거 고마워 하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응?
좋은 하루 보내세요.